분말 충진기를 쓰시다 보면 정량이 계량도 빠르게 되고 이 하루의 생산량이 많이 늘어나거든요. 불과 한 삼 초 만에 우리가 목표값 삼십 그램에서 삼십일 그램을 아주 빠르게 도달합니다. 일 분으로 따지면 분당 열 개 이상이 나올 수 있는 아주 획기적인 제품이에요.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심팩 심재곤 대표입니다. 자, 저희 심팩을 통해서 이제 많은 기계들을 소개받고 계시고 또 간접 체험하고 계신데요. 오늘은 특별히 저희가 분말 충진기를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말 충진기는, 어, 그 기계 이름에서도 나와 있듯이 분말을 정량을 계량하고 뭐 봉투나 아니면 또 그릇에 또 용기에 담는 그런 아주 영특한 기계예요. 그래서 이 분말 충진기가 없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작업자들이 이제 분말을 퍼서 용기에 담거나 파우치에 담거나 그러겠죠. 그렇게 되다가 분말이 해보셔서 알겠지만 담다 보면 파우치에 분말이 묻게 되고, 그러면 실링도 안 되게 되고, 또 용기가 잘 닫히지도 않고 또 용기에 분말이 많이 묻게 되고 그런 애로사항들이 있었는데요. 이 분말 충진기를 쓰시다 보면 정량이 계량도 빠르게 되고 스크류에 의해서 밀어내기 때문에 또 이 하루의 생산량이 많이 늘어나거든요. 그리고 정확하게 아주 잘 담을 수가 있는 아주 효자 상품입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이 분말 충진기를 보시면서 어떻게 담는지, 또 분말 충진기의 원리는 무엇인지, 그동안 분말 계량이나 충진에 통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으셨던 업체들이 있다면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간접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저와 함께 기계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이 파우치 모양에 따라서 물을 타거나 또 우유를 타서 단백질 보충제, 또 여러 가지 많은 쉐이크 제품들을 출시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spout 파우치라는 건데요. 이렇게 spout 파우치는 위에가 캡으로 되어 있고 밑에가 이렇게 오픈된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일반 공장들은 파우치를 벌리면 이제 분말 충진기로 충진을 하는 거죠. 충진을 하고 여기다 접착만 하면 아주 간단한 우리가 식음료가 되거든요. 이것을 어떻게 충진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파우치 이제 마이너스, 이 저희 터치 스크린에 보면 이게 마이너스 십사 그램이라는 겁니다. 이게 미리 제가 이제 계량을 해뒀는데요. 이 파우치의 무게가 십사 그램이에요. 이제 딱 영으로 되죠. 그래서 이 파우치를 이제 여기가 배출구인데요. 그래서 이 배출구를 통해서 파우치를 올려놓습니다. 이제 배출구 쪽에다 이렇게 껴놓고 이제 손은 이제 프리해지죠. 그래서 이제 운전 버튼을 누르거나 요 풋 스위치를 이렇게 누르면 불과 한 삼 초 만에 우리가 목표값 삼십 그램에서 삼십일 그램을 아주 빠르게 도달합니다. 일 분으로 따지면 분당 열 개 이상이 나올 수 있는 아주 획기적인 제품이에요. 이렇게 빼주시고 옆에 이제 접착기에다 포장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새로운 파우치를 벌려서 작업자는 이 사이에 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소위 말하는 깔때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깔때기는 여기, 어, 분말이 내려올 때 바로 파우치에 들어가기보단 이 깔때기를 통해서 한번 버퍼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좀 브레이크를 주면서 부드럽게 들어갈 수 있도록 저희가 제작해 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꼈으면 다시 한번 눌러주는 겁니다. 네. 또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고 나서 또 다음 거 바로 포장하시면 되거든요. 작업 방법은 이렇게 간단합니다. 자, 심팩의 분말 충진기는 어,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내려오는 스크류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스크류 이 배출 부분은 저희가 파우치 크기에 맞게 이 배출구를 저희가 특수 제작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기존에 저희가 봉투 사이를 받아서요. 봉투가 뭐 너무 넓으면 이게 좁을 필요가 없거든요. 이게 좁으면 좁을수록 계량 시간이 길어지니까요. 이 회사는 봉투 폭이 한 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됐기 때문에 이 배출하는 이 배출 스크류는 이십오 파이로 저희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십오 밀리미터인 거죠. 원형 지름이니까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뭐 삼십 파이, 사십오 파이, 큰 것들은 육십오 파이 이렇게 됩니다. 뭐 이 킬로그램나 오 킬로그램 제품을 계량하실 때는 여기를 육십오 파이, 뭐 지름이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죠. 그걸로 저희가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여기 안에 스크류가 이렇게 쭉 들어가 있습니다. 그 스크류가 막 돌면서 분말을 밀어내 주는 거예요. 스크류도 이 실린더 크기에 따라서 스크류도 날개의 사이즈가 다 변형이 됩니다. 이십오 파이에 맞는 스크류를 지금 여기 들어가 있고요. 이것들이 다 스테인레스 삼공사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언제든지 분리해서 청소가 물세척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여기에는 이제 저희 탱크입니다. 일 차 저장 탱크인데 이 일 차 저장 탱크는 다 분리가 마찬가지로 되어 있고요. 여기 안에 이제 교반 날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반 날개가 분말을 저어줍니다. 저어줘서 이 안에 뭉치지 않도록 저어주고요. 그래서 저어주면서 여기 회전, 회전에 의해서 분말을 배출하도록 하게 돼 있습니다. 이 서브 모터 이쪽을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이 분말 충진기에서 핵심이 되는 서브 모터입니다. 서브 모터를 왜 적용을 했냐면 저희 기계는 중량 제어와 회전 제어 두 가지 모드를 동시에 지원을 해요. 작업자가 터치 스크린에서 이따 보여드리겠지만은 나는 저울로 정확하게 제어할 거야. 그러면은 중량 제어를 누르시면 되고, 우리 분말은 변수가 많이 없고 편차가 많이 없어서 그냥 회전, 회전으로만 해도 제어할 수 있어 라고 할 때 이 서브 모터는 그 회전수를 정확하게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방향에 의해서 교반 모터와 같이 어, 맞대어서 돌아갈 수 있도록 했고요. 한 번 더 제가 이 부분을 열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우치를 끼고요. 자, 이 부분을 열고 보시면 딱 이만큼만 돌고 마지막 인버터에 의해서 감속이 되면서 목표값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회전수를 정확하게 뭐 열네 바퀴 모터를 열다섯 바퀴, 뭐 십사 점 구 바퀴, 뭐 십이 점 오 바퀴 이거를 저희가 회전 제어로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 그거는 정확하게 정밀 제어를 하려면 이 서브 모터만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뭐냐면 자, 센서입니다.
자, 이렇게 빠지고요. 이 센서, 이 근접 센서는, 자, 이게 이송기라는 건데, 이 이송기가 없으면 사람이 계속 가서 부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원활한 생산이 안 되겠죠. 이 센서를 삽입하면서 미숫가루가 부족하면, 이렇게 떨어져서 부족하면 진공 이송이 되고, 꽉 찼으면 이게 센서가 감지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진공 이송기가 씁니다. 이 센서가 하는 역할은 작업자가 양의 유무와 상관없이 자동적으로 피딩이 될 수 있도록 하게 하는 그런 근접 센서고요. 이 센서와 연관되어서 볼 수 있는 것이 진공이송기입니다. 이 진공이송기는 십 마력의 컴프레서가 공업 제품이 필요해요. 어, 저기 위에 펌프가 달려 있고요. 그 펌프에 원물을 석션해서 빨아들이게 돼서 일 차 저장이 되면 이 안에 필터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필터에 진공 이송된 분말들이 가서 묻잖아요. 그래서 그 필터가 한번 진공을 왕 틀어줍니다. 밑으로 배출시키고 이 서비스 호퍼에 일 차 저장돼서 우리 오가 필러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구조입니다. 이따가 한번 진공 이송기를 제가 어떻게 어떤 원리로 동작되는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원료통에서 진공 이송이 쭉 돼서 와서 우리가 설정해 놓은 초만큼, 오 초나 십 초만큼 이송이 쭉 돼서 배출해주고 쭉 돼서 배출해주고 그런 원리입니다. 이 분말 충진기는 이 손잡이가 있고, 이 손잡이가 하는 역할은 뭐냐면 이 분말 충진기 전체 높이를 올릴 수 있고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높이가 뭐 무한정 올라가는 건 아니고요. 한 백 밀리미터 정도 안팎에서 이 포스트를 통해서 올릴 수 있고 내릴 수 있고요. 자, 이 하얀 천은 뭐냐면 이 집진 필터입니다. 다른 분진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지 않도록 이 집진 필터를 통해서 이 안에 있는 내용물들을 보호해주기도 하고, 이 집진 필터를 통해서 또 이 안에 있는 분진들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이게 기본 저희가 제공이 됩니다. 자, 이게 저희 컨트롤 박스입니다. 이 저희 컨트롤 박스는 여기 터치 스크린 부분, 그다음에 각자 동작하는 요 마그네트 부분, 그다음에 여기 메인 차단기, 이제 서보 드라이버. 이제 저희가 이제 저희 드라이버는 국산 드라이버를 써요. 그래서 국산 하이젠 서보 드라이버고요. 각각의 이제 배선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그네트 부분 설명드리면 각각의 구분 동작이 가능하고요. 계량 교반 모터, 공급 정회전, 공급 역회전, 공급 교반 모터, 이렇게 마그네트 각각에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가장 큰 특장점은 이제 서보 모터가 드라이버가 국산이기 때문에 에이에스가 빠르고 바로바로 대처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가 하이젠을 선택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혹시나 이제 이 터치 스크린이 중간에 하다가 또 나갈 수도 있는데, 저희 터치 스크린은 빼고 쉽게 다 이제 잭으로 돼 있어요. 교체가 쉽도록. 그래서 언제든지 빼, 빼서 자가 교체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분리가 편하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저희 진공이송기는 부피에 비해서 진공 능력이 굉장히 세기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시간당 이삼백 킬로그램 이송할 수 있는 진공 이송기고요. 어, 이 자체에서 저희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설정해 놓은 값에 의해서 뭐 십 초 이송하면 십 초 이송하고 쉬고, 이십 초 이송하려면 이십 초 이송하고 쉬고, 그렇게 해서 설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저 레귤레이터가 있는 이유는 이 모든 게 다 에어로 제어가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에어에 의해서 아, 열리고 닫히고, 그래서 사람 손이 필요 없어요. 에어에 의해서 진동도 주고 원활하게 이송될 수 있도록 에어에서 진공력, 강력한 진공을 발생시켜서 제품을 쉽게 이송할 수 있는 그런 진공 이송기입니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분말 충진기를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제 분말 충진기와 진공 이송기의 조합. 예, 이제 기존에 이제 많은 업체들, 뭐 고춧가루나 하시는 업체들은 이제 진공 이송기 대신에 이제 스크류 이송기를 쓰셨었죠. 이제 이 스크류 이송기는 이제 큰 한 백 리터 정도 되는 탱크에 원물을 부으고 스크류로 막 위에 퍼올리고, 그다음에 이제 이 분말 충진기로 넣어주면 움직이는 이제 작 충진이 되는 뭐 그런 개념이었다면, 이 진공 이송기는 이제 부피가 굉장히 스크류 이송기보단 작죠. 딱 요만큼만 올라가니까 요 높이가 한 이천칠백 정도 됩니다. 제가 키가 백팔십오거든요. 이 진공이송기는 작지만 또 공간도 많이 차지하지 않고, 그다음에 시간당 스크류에 비해서는 조금 양은 떨어지더라도 이송을 계속 꾸준히 할 수 있고, 그 에어 이제 컴프레셔만 준비되면 위생적으로 간단하게 분진 날리지 않고 이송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제 이 진공이송기는 또 하나의 큰 장점이 원물을 자주 교체할 때 원물이 이제 중간에 쌓일 일이 없다는 겁니다. 이제 스크류 이송기는 중간에 원물들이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이렇게 많이 쌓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빼내고 청소하는데 원물 교체하는데 힘이 드는데, 이 진공이송기는 이제 이 안에 호스만 새 걸로 교체를 하면 원물 교체하는 것이 아주 간단하고 편리합니다. 원물 종류가 많거나 충진량이 또 많지 않은 업체들, 시간당 많지 않은 업체들은 이 진공이송기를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리고요. 이 진공이송기를 통해서 뭐 이렇게 소량 이제 많이 충진을 하실 것 같으면 아주 강점이 있고 아주 좋은 강력한 이송 시스템입니다. 많은 다양한 분말들이 일 인 가구 시대에 많은 각광을 받고 있는데, 이 분말 충진기 통해서 분말을 제조하시는 업체분들은 한번 고민해 보시고 또 고려해 보시고 궁금하신 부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